아들, 오늘은 공경 최상위에 있는 1000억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.
10개밖에 안 되네요.
아직 240급여 초기라 일단 급하게 팀 갈아실 분들 보시라고 10개씩만 올렸고 추후에는 더 많은 스쿼드 준비할 거다.
어떤 스쿼드들이 많나요?
역시나 240급여도 첼시, 레알, 뮌헨, 대한민국 같은 팀들이 많은데 1000억에서 2000억 사이에는 유벤투스와 프랑스가 많아진 느낌이더라.
눈여겨볼 만한 스쿼드가 있나요?
스쿼드들은 다 랭커분들이 사용하고 랭킹에도 올랐으니 체감도는 인증받은 스쿼드라서 아빠가 평가하기는 건방지고 아인트호벤과 도르트문트가 신선해서 그런지 더 이쁘게 보이더라. 사실 잘 짠 스쿼드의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짜는 거잖아. 아빠는 요즘은 전체적으로 어정쩡한 스쿼드보다 스트라이커에 몰빵하는 스쿼드가 더 좋더라고.
이제 스쿼드들 보실 테니 오늘도 부탁이나 하고 가시죠.
저희는 금액별 스쿼드를 비교해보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유튜버입니다. 총 조회수는 400만이 넘었으나 구독자는 6,000명 정도 됩니다.
당연히 저희 컨텐츠가 부족한 탓이지만 더 열심히 좋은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아빠가 게임 유튜버가 되겠다고 정신이 나가 있는 위기의 가정에 큰 힘이 됩니다.
'Cause I know, I know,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. But you know, you know, you know, I'm on a mission.